당신을 에너지 오르가즘 향연으로 초대합니다.
안녕하세요. 포브레인 힐링 시간 백마담입니다. 포브레인 힐링은 우리들 성과 몸, 마음과 영혼의 포브레인을 힐링할 수 있는 짧은 글들을 읽어드리는 시간입니다. 창조의 에너지를 허락하라. 우리의 삶은 하루하루가 쌓여 인생이 됩니다. 하루하루는 단순한 일상적 삶이 될 수도 있고 내일의 초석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규칙적인 생활, 규칙적인 일과에만 매몰되면 일상은 무료하고 지루해집니다. 돈을 벌기 위해 일을 하는 삶은 점점 무미건조해지고 신명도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를 신나게 만들어줄 놀이거리들을 찾습니다. 우리는 일상의 지루함을 달래고자 쾌락을 찾습니다. 쾌락은 삶을 즐겁게 하고 풍요롭게 만듭니다. 하지만 쾌락에만 도취되어 버리면 삶은 황폐해져 버립니다. 일과와 일상은 그저 해내야만 하는 지루함의 연속이 되고 일과 후의 쾌락적 만남과 쾌락적 도구만이 신나는 삶처럼 느껴지게 됩니다. 알코올 중독, 쇼핑 중독, 도박 중독, 약물 중독, 연애 중독, 중독, 중독. 단지 작은 쾌락으로 시작했지만 점점 더 그 쾌락의 사슬에 갇혀 우리는 고통스러워지게 됩니다. 쾌락과 고통은 동전의 양면입니다. 고통과 지루함에서 자유롭고 싶으면 쾌락을 쫓는 마음을 이완해 보세요. 쾌락을 쫓는 마음이 지루함과 고통을 유지시킨다는 순환 고리를 이해하면 우리는 그 고리를 끊을 수 있습니다.
조금씩 마음과 나 사이에 간격이 생기기 시작하고 그 간격이 점점 커질 때 우리 내면의 온전체, 비어있음과 만나집니다. 그때 고통과 쾌락에 집착해서 자유로워지는 상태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 순환 고리에서 자유로워진 에너지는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창조하는 데 사용될 수 있습니다. 물질과 육체적 쾌락에 갇혀있는 시선에서 자유로워질 때 우리의 진정한 쾌 에너지는 내면에서 다시 흐르게 됩니다. 내 삶의 진정한 방향성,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삶, 내면에서 일어나는 영감과 아이디어. 호기심 어린 마음으로 그에 몰입할 때 우리의 모든 에너지는 그 안으로 흐르게 됩니다. 그리고 일상의 단조로움과 무료함은 더 이상 있을 곳이 없어집니다. 열정과 호기심이 일상과 일과에 깃들 때 우리는 매 순간 창의적으로 일을 할 수 있습니다. 밥을 할 때도 창조하듯이, 청소할 때도 창조하듯이, 직장에서 일을 할 때도 창조하듯이. 모든 일상적 일을 마치 내가 창조하듯이 대면해 보세요. 똑같은 일이 전혀 새로운 느낌으로 다가옵니다. 일상과 일과 그 자체가 창조이기에 내면의 창의적 에너지가 점점 더 연결됩니다. 그러다 보면 밥 짓는 법, 청소하는 법, 일하는 법에도 나만의 독특한 방식들이 나타나고 새로운 영감과 아이디어들이 떠오르며 일의 효율성이 높아지고 신명이 나게 됩니다. 일상에서 문득 일어나는 영감이 굉장한 성공의 발판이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렇게 창조는 내가 머리를 짜내서 하는 것이 아니라 가슴의 열정에서 일어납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가슴에서 뿜어져 나오는 열정으로 살아갈 때 살아있음의 소중함, 살아있음의 축복을 느끼게 됩니다. 문득 삶은 축복과 희열로 감사하게 다가옵니다. 인간이 경험할 수 있는 지고의 쾌락은 진정한 내면의 나, 영성을 만날 때라고 합니다. 그것이 바로 명상에서 말하는 있는 그대로의 행복한 상태, 지복, 블리스라고 하는 상태입니다. 당신은 어떤 삶을 꿈꾸십니까? 당신은 어떤 삶을 꿈꾸셨나요? 오늘 한때 내 가슴을 두근거리게 했던 어쩌다 놓아버렸을 꿈을 다시 한번 느껴보시면 어떨까요?